안녕하세요. 위드심의원 백지은 원장입니다. 유방 촬영술에서 석회가 보이게 되면 석회의 크기, 모양과 개수, 분포 양상, 또 동반된 다른 변화 등을 모두 고려해서 석회에 대해 판단하게 됩니다. 만일 전문의가 양성 석회로 판단하게 되면 이는 유방암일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아서 다른 추가 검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석회의 양상이 100% 양성이라고 확신할 수 없는 경우에는 석회가 있는 부위만 국소적으로 확대해서 촬영하는 확대 촬영술을 추가로 진행하게 됩니다. 확대 촬영술을 찍어서 판독했을 때 이 석회가 유방암일 가능성이 2%가 넘는다고 판단하면 조직검사를 시행하게 되며, 유방암일 가능성이 0에서 2% 사이에 해당되는 석회는 6개월 간격의 추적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심스러운 석회가 있을 경우 동반된 종괴나 다른 변화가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기 위해 유방 초음파도 시행하게 됩니다. 석회가 전형적인 양성 석회인 경우에는 추가적인 유방 초음파가 굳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진료를 보신 전문의가 잘 판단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방 촬영술 영상의 경우 병원에 말씀하시면 CD로 전달해 줄 것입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질문이 생기셨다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백지은 원장님과 함께하는 위드심의원이었습니다.